야, 잠깐만! 잠깐만! 닥쳐, 닥쳐! 짜증나. 으아!
이거
히어로 얘기 아니야, 이거?
고잉레인저?
그니까 히어로 클리셰가 약간 있다니까?
Where are you?
구해주고 하는 거잖아. 조심히 하세요. 이렇게. 이건 능력이 생긴 거야. <laughs>
선글라스인가?
아, 약간 설레기보다 살짝 슬픈데? 피아노라 그런가? 아, 2분 남았죠?
휴대폰으로 보는 거예요?
휴대폰을 봐야지. 휴대폰 위버스, 아, 아닌가? 이걸로 볼까?
빠르게 빠르게.
<laughs> 잠깐만, 잠깐만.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씨, 이거였네.
아니, 한글 한글 한글.
따! 12시. 안 뜨는데, 아직도.
떴다.
떴어, 떴어, 떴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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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쳐. 닥쳐. 야, 그러면 이거 유튜브에 올라왔겠는데? 유튜브로 봐, 유튜브로, 유튜브로. 야, 영상이네. 오늘 영상이었구나. 야, 씨, 장난 아니야?
아니, 그 seventeen을 쳐보는 건 어떨까요, 언니?
아직 여긴 안 올랐나?
아, 안 올라왔는데? 아, 위버스로 봐야겠다.
아이씨, 나쁜 놈들. 1분 17초네?
길다 길어.
How do you define the world that surrounds you? In the middle of the f***ing world, you're not allowed to feel happy.
뭐 영화야, 영화야. 거의.
오, 오, 오.
But you deserve to be happy.
왜 이렇게 예뻐?
영화인데?
So fight.
헉!
Fight for your life. Fight for your life. Be an explorer.
진짜 예쁘다.
Be spontaneous.
오, 넷플릭스.
와,
넷플릭스 뭐 하는데?
Break free from the perfectly happy world.
야, 다 스포였네, 컨텐츠.
Where are we going?
와, 너무 예쁘다.
How's it going to end? Inspired by everyone around the world. Coming soon.
아니, 언니, 캐럿랜드에서 우지가 그랬잖아요.
그걸 이제 알았어?
아, 그러니까 들었는데, 그러니까 그게 뭐 스포라고는 얘기를 하던데, 정말 스포였네?
<laughs> 응, 어. 어. <laughs> 그러게.
정말 리얼 스포였네?
가사에 아예 들어가네? 가사에 들어와 버렸네? 이런 빌어먹을 세상. <laughs> 다시 봐.
아, 진짜 영화 같다.
야, 넷플릭스 뭐 하는데?
아니, 너무 잘 만들었는데?
아, 넷플릭스잖아. 뮤비 너무 기대된다.
Be spontaneous.
<gasps> 아, 씨.
우와, 버논이. 아, 이번에 영상팀 누구야?
Where are we going?
닥쳐. 닥쳐.
How's it going to Inspired by everyone around the world.
영상 나온단 말이었구나 이게. 포토 그게 없어서 이 사람들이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러면서 뮤직비디오 공개는 이땐데? 이러면서
티저였네.
뮤비가 그러고 보니까 5월 8일인데? 아, official 뮤비. 아, 4월 24일 나오고.
타이틀이 two 타이틀이라 했잖아요.
응. 응.
그러면 그냥 그 첫 번째 타이틀이랑 두 번째 타이틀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짜증나. 짜증나. 아, 깜짝아, 씨. 알림 이제 뜬디, 파래. 아.
에이, 진짜 6분 이상 되게
12시 땡 하자마자 쫓아와야겠니, 우리가? 한 번 더 보자. <laughs> 민규가 올렸다. 가보자, 뭐 어쩌고.
좀 진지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에요? 왜 난 진지할 것 같지?
Where are we going?
근데 핫도 약간 이렇게 나왔잖아. 핫은 야, 씨. I'm not seventeen anymore.
핫 한번 봐요, 우리 그러면.
<laughs> 핫은 이별했어야 됐어. <laughs> Black eye야, 잠깐만. 내가 Black eye, 아, 이게 뭔지 보여줄게.
<laughs> 이것만 봤을 때는 되게 멋있는데.
멋있잖아. 고잉레인저 때문에. <laughs> 으아! 여기 안 모아놨나 설마 티저를?
있다. Official 티저.
근데 그냥 티저잖아. 저거 말고 I'm not 17 anymore. 아, 다시 봐도 다시 예쁘다. 그래, 이런 컨셉 그런 거 가지고는 내가 알 수가 없어요.
맞네.
아니 그거 <laughs> 안 봤어? I'm not 17? 모음이 있냐?
I'm not 17 anymore.
한 명씩 탈퇴한다.
I'm not 17 anymore.
이게 뭔 뜻이에요, 그래서?
I'm not 17.
파트 2를 얘기하는 거야. 우리 다시 새롭게 태어난다.
근데 팬들 진짜 놀랐겠다, 이때는.
I'm not 17.
그냥 웃었지 뭐.
<laughs> 아, 지금 못 웃긴
<laughs>
I'm not 17.
거죠?
아니 그때도
아니, 저도 맞다 웃겼어.
I'm not 17 anymore.
귀여워 그냥. 아유, 그냥. 아니 이게 감질맛 나게 얘네는 또 하루하루 이렇게 발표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내 최애는 언제 나와 이러면서 막 기다리는 사람도 있었던 거야.
아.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모티콘. 아. 이거 뭔데?
I'm not 17 anymore.
미안해. 이런 누나라서 미안하다. 웃긴 걸 어떡해. I'm not. 나 이거.
뭐?
뭐, 잠깐. 뭔데 이거?
I'm not 17 anymore.
너 호랑이라며?
그래, 저런 거 해놓고 핫했다니까.
아.
도겸이 거 한번 볼래? <clears throat> 도겸이 이 철자가 이 철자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DK로 해야지 참. <laughs> DK잖아. 아, 이런. 왜 웃는 거야?
왜 도겸이랑 닮아 보이냐? <laughs> 똑같이 생겼는데.
닮았다. 야, 우리 진짜 너무한다.
쓰던 거 아니야?
<laughs> 그랬나? 왜 나 기억이 안 나냐? 아, 이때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아.
머리에서 열나?
아휴.
올라왔노. 아, 하이브 레이블에 올라왔구나. 아이씨, 썩을 놈들.
거지 구독 안 해놨네.
아, 아름다워. <laughs> 호파 바람 들렸네, 이제.
될것 같아.
아, 이거 진짜 무슨 의미인지 아직도 모르겠네. <laughs> 아니, 근데 똑똑한 선배님들이 다 해주실 거기 때문에 빨리 컴백해줘.
아, 더워. 더워.
싸운다. <laughs> 없을 것 같아.
<laughs> 나 못 알아듣겠네.
너 있잖아!
있다, 있다.
오케이, 한글 본다.
Be an explorer.
히어로 얘기 아니야, 이거?
Be spontaneous.
고잉레인저?
그니까!
고잉레인저?
고잉레인저가 스포였던 거 아니야? 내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 갑자기.
Break free from the.
아니, 왜냐면은
그러니까 캐럿을 지켜야 된다 그랬어.
봐봐, 약간 좀 히어로 클리셰가 약간 있달까?
Where are we going?
막 직장 일하다가 뛰쳐나가고 막 봐봐, 막 저러고?
어어어어.
뭐 이건 좀 아니긴 한데
이거는 갑자기 청춘이긴 한데.
청천이긴 한데 <laughs>
<laughs>
Inspired by everyone around the world.
도겸이가 이거 한 적 있어. 뭐 청천이가 하면 되는 거야? 이러면서. <laughs> 아니 이거 봐봐.
아, 환장하겠네.
이렇게 접근 금지 구역에서 이렇게 막 차 막 이렇게 돼가지고 막 이러면서 막 이거 헤매지?
How do you in the middle of the f***ing world?
방황? 이거는 히어로 진짜 히어로 그거 같아. 하고 막 저렇게 막 쫓기고 여기서는 막 히어로가 구해주고 하는 거 같잖아.
You deserve to be happy.
구해주고 조심히 가세요 이렇게.
So fight.
얘는요?
이거 얘 히어로의 방황 연장선.
아.
이거 능력이 생긴 거야.
Be an explorer.
<laughs> 도논이는 히어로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경찰한테 붙잡혀.
아니, 이거 꼭 올려요, 알겠죠?
Break free
봐봐, 이것도 도망치고 있어. 악의 세력에 의해.
<laughs> 우지, 우지, 우지.
야, 쟤네 누구야? 우지야?
from
왜 얘네 다 할머니, 할아버지 같냐? <laughs> 저 또.
고향에 내려온 아들내미들을 환영하는 아버지 같아. 어, 왔어!
선글라스 낀 거 아니죠?
아니야.
<laughs> 머리죠.
머리야.
근데.
선글라스인가?
<laughs>
The end.
D.
The end.
우리도 독고화제가처럼 이름 하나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난 이름이 근데 너무 많이 밝혀졌어.
<laughs>
<laughs> 새로운 걸 파지 않는 이상은 로다로 계속 살아남을 수밖에 없어.
아씨.
윤희 블로그도 팠는데 그 블로그에도 내가 윤희라고 적어놓은 그대로 그냥 윤희의 뭐 <laughs> 캐럿랜드라고 했나? 뭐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블로그 만들었더라고. 넌 뭘로 할래? <laughs>
저요? 저 그냥 제재로 하죠 뭐.
제재?
<laughs> 제재?
안 돼. 연반인 씨 있어가지고. 안
뭐 할까요? 언니가 추천해주세요.
<laughs> 그냥 아무도 모르게 그냥 김씨 이렇게.
김씨?
김씨 저 섹트 seventeen 좀 사봐.
아, 김씨 좋아요. 근데 나 혼자 <laughs> 너무 아저씨 같지 않아요? 아니, 언니는 로다에다가 윤희에다가 나 혼자 김 <laughs> 깜찍한.
아, 그럼 너도 깜찍한 거 해봐봐, 그러면. 김이?
김이요?
<laughs>
<laughs> 김이 좋은데?
김이야. 김이? 이게 약간 좀 어려운 것 같기도. 김이, 김.
<laughs> 그거 할까요? 나 콜콜콜에 많이 빠져 있었으니까. 세카. <laughs> 세카 어때요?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발음도 약간 좀 오해의 소지가 있어.
<laughs> 왜? <laughs> 무슨 오해?
<laughs> 아니, 그냥. 3위 해라, 3위. 콜 3위에서 3, 3위. 3위보다는 근데 김이가 조금 더 뭐 감기는 것 같고.
아, 김이, 근데 김이가 괜찮은데?
김이 죽은 게 같다. <laughs>
<laughs> 그렇게 하니까.
재미.
재미?
재미. 재서 도겸이. <laughs> 재미.
재미 괜찮다. 그냥 재미 할까요?
응, 재미. 아이 아니고 어이다. 응, 재미 이렇게.
재미. <laughs> 재미 좋은데요?
재미야.
재미야?
재미야.